Kyung-heon이 형 사진을 찍잖아. 동영상 찍었잖아.
좀 걸릴 거야.
고연령층이.
그런 것 같아.
춘인가? 이미경 맞아요. 최고가
이미경 씨가 힘을 붙임에 시도비 최선을 다하고 있어. 두 번의 홍현식 두 번째 주자. 그렇지.
아, 그거는 짠.
홍현식. 현신아, 좀 땡겨라. 왜 이렇게 느긋하냐?
너무 예쁘게 하는데.
야, 이쁘게 안 하고 거칠게 해, 거칠게.
저분은 너무 편하게 한다, 진짜.
야, 땡겨.
다행인 게 저 옆에도 우아하게. 근데 우리 마지막 주자가 문제잖아. 제일 우아하게.
이현수. 현석 씨 확 땡겨, 확. 그렇지.
이렇게 갑작스럽게.
어, 확 벌려놔야 돼, 확 벌려놔.
갑자기 우아하게 하신다.
오, 모르겠다. 야야야야야.
잡혔어. 이쪽에서 쫓아왔네.
5번은
많이 따라잡은
우리가 잡았어. 우리가 잡았어.
오, 잡았네.
마지막에 문제. 먼저 갔어.
엉뚱한 걸 잡혔네. 쳐다보지도 않고.
오, 야, 좋아, 좋아. 좋아, 더 땡겨. 턴하고 후반에 잡아라.
마지막에 좀 불안하다, 어때?
그냥 됐어.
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고,
충분히 이겨.
잡겠다, 잘하면.
몇 등이에요?
어, 모르겠다, 이거.
어, 저기 맨 끝이. 맨 끝이 모르겠네. 아니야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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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겼어.
잡혔어, 잡혔어.
이겼어. 아니야, 이겼어, 이겼어.
잡혔어.
아, 이거 뭐야.
우리 2등이야, 2등?
3등 같은데.
빨리 가다가.
야, 그때 잡히네.